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이 과 마지막 날입니다. 금요일 더 깊은 연구를 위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주 동안 죄악 세상에서 참으로 상상할 수조차 없었던 죽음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이 죽음이라고 하는 거대한 것, 이 산을 넘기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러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도움자이시요 구원자이신, 또 우리의 죄로부터 온전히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보게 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서 이곳으로 찾아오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죄로 인하여 힘든 나날들을 우리가 보낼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더 감사한 것은 우리 예수님이 계신 것을 인하여 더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생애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들이 이제 마쳐질 때에는 이 한 주의 삶이 온전히 주님 안에서 주님과 동떨어지지 않은, 참으로 주님과 가까이에서 생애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는 시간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어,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이 바로 기억절 말씀이었죠. 이 전체 한 주의 말씀의 핵심, 자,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제 한 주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고 그 맨 마지막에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눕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땅으로 보내주시고 그래서 모든 훼손된 세상 속에서 깨끗한 죄를 알지도 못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모든 그 죄의 짐을 감당하시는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악 세상에서 어쩔 수 없이 죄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죄를 생각하면 암담하고 끔찍하지만, 그러나 더 감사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 죄로 인하여 이 땅에 오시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늘 우리의 삶에 힘든 것과 감사한 것들이 늘 함께 공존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힘든 것을 생각하면 한없이 우리가 절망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지만, 감사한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더 하나님 앞에서 기쁜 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동일하게 흘러가는 그 시간이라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이 시간의 퀄리티를 어떻게 우리가 정의하는가? 그것은 감사의 조건들을 더 많이 헤아려 보는 것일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제약 세상에서의 죽음, 바로 이 죽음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에 약속하신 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한 바로 하나님의 그 선언을 바로 사단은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뒤집습니다. 너희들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죽음은 당장 눈앞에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 그럴듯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마음이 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여세를 몰아서 사단은 하와에게 더 분명한 증거를 가지고 오고 눈에 보이는 현상들을 보여주면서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손에 들고 먹음으로 인하여 그 먹음을 먹는 동시에 자신이 마치 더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는, 그래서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처럼 스스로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에 상반된 의견을 진술하는 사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뱀에게 속아 넘어가게 되지요. 그 유혹에 넘어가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결코 너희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위로하지요. 당장 육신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육신의 죽음이 오는 그 순간 사단은 말을 바꾸어서 육신은 죽을지라도 한들 결코 너희의 영혼은 죽이지 못한다라고 하면서 급기야는 이제 철학사상을 들어서 세상의 죄를 편만하게 이제 조장하는 것이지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그 말, 말은 결국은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이야기해 줍니다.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죄가 들어왔습니다. 그 죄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비극입니다. 여러분, 비극이지만 이로 인해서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으로 오신 것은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한 일이지요. 죄가 이 땅에 있는 것보다 더 크게 우리가 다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오셨다고 하는 사실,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에게는 더 크게 부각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목요일서지에서는요, 첫 번째 복음의 약속, 그 무엇입니까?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원복음의 약속이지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최초로 주신 이 땅을 향한 죄인들을 향한 약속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자의 후손이 바로 이 땅에 오겠다. 바로 그 여자의 후손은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 죄를 지은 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 그리고 사단을 불러서 그들을 정죄합니다. 그러면서 사단은 종신토록 배로 땅으로 기어다니면서 흙을 먹으며 살 것이라고 저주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이 죽음을 피해갈 수 없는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죽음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면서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며 함께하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와는 그가 지음을 받으면서 자신의 남편인 아담과 함께 동행하도록 그렇게 지음을 받았습니다. 남편 곁을 떠나는 순간 죄는 찾아왔지요. 여러분, 인간이, 이 땅에 사는 모든 인간이 하나님 곁을 떠난다면 그 모든 죽음을 우리는 피할 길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한 주의 모든 이, 이 과정 공부의 말씀을 맞추면서 진정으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루어내는 그 일은 무엇일까? 바로 그것은 구속의 경륜이라고 우리는 짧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구속의 경륜이 무엇일까요? 저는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바로 이것은 관계의 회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끊어지고 무너졌던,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특별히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반드시 회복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 바로 우리가 구속의 경륜이 무엇인지를 진정으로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구속의 경륜, 바로 다시 말하면 관계의 회복을 통하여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곳, 바로 하늘나라를 우리가 가야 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하여 나누게 됩니다. 자, 오늘 더 깊은 연구를 위하여 라고 하는 부조와 선지자 육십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지구도 죄로 말미암아 악한 자의 권세 밑으로 들어갔다. 그것들은 구속의 경륜으로 말미암아 회복될 것이다. 아담은 창조될 때 지구를 통치할 지위에 세웠으나 유혹에 굴복함으로 그는 사단의 지배 아래 들어갔다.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사람이 사단의 포로가 되었을 때 그가 가졌던 통치권은 그의 정복자에게 넘어갔다. 이같이 하여 사단은 이 세상 신이 되었다. 그는 원래 아담에게 주어진 바 되었던 지상의 통치권을 찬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앞서 어, 말씀을 드렸지만 이 땅에 대쟁투가 벌어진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시고 이 땅에 아담과 하와로부터 취했던 이 세상의 통치권을 사단이 내어놓아야 하지만 내어놓지 않기 때문에 벌어진 것이 바로 영적인 대쟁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특별히 이 대쟁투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경계의 정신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가. 여러분, 천팔백팔십이 년 팔월 십칠일자 사인즈에 있는 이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죄 가운데 있는 자신들을 스스로 변명하고 정당화시킬 준비가 가장 잘 되어 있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일에는 매우 혹독한 경우가 흔히 있다. 오늘날도 사울처럼 하나님의 불쾌히 여기심을 자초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들은 충고를 거절하고 책망을 멸시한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심을 분명히 깨닫고도 그 곤경의 원인이 자신이라는 것을 인정하려 들지 않는다. 교만하고 건방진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그러면서도 자신들은 잔인한 재판관이 되어 그들보다도 마음과 생애가 훨씬 더 훌륭한 다른 사람을 꾸짖는 데에는 매우 혹독하다. 이런 자칭 재판관들이 다음과 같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깊이 숙고했으면 좋으련만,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칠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다 이제 공부하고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다시 한번 깊이 숙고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우리가 말씀을 그동안 열심히 연구한다고 하였지만 내 주변에 있는 많은 관계들에 소홀히 하고 살지는 않았는가? 그래서 많은 관계가 왕왕 무너지고 있는 이 모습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는 신앙을 한다고 살아가지만 참으로 중요한 것들을 많이 놓치고 살았던 것도 우리가 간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나도 모르게 무너진 모든 관계들이 회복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온전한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을 이루는 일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안식일도 무너졌던 모든 관계가 다시 한번 회복되게 하시고 사람과 특별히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안식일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